저는 충주시 문화동 럭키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김명희. 여기 충주시에서 거의 태어나서 충주시에서 자랐고 학교도 충주시에서 다 나왔습니다. 이제 결혼을 한 26살에 결혼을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또 이제 국가 국비생 간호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입문해서 2년간 거기에서 이제 국가 보조 저기로 다 해서 2년간 제가 공부를 했고 해서 이제 충주시 모자보건센터에 73년도 1월 1일자로다가 이제 거기서 근무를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퇴직까지 충주시 이제 중원군이 충주시로다가 바뀌어서 이제 충주시에서 지금 이제 퇴직까지 근무를 했죠. 그래서 퇴직한 지는 이제 지금 16년도에, 2016년도에 퇴직을 하고 이제 저희가 여기 봉사를 이제 향군에 들어올 때는 지금 이제 한 9년째거든요. 그래서 한 17년도 그때쯤 이제 여기 봉사에 이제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제 여기 향군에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그러니까 22년도에 1월 27일에 이제 저기 향군의 여성 회장을 제가 맡고 있습니다. 그렇죠. 남들은 이제 결혼해서 거의 이제 결혼을 하면 거의 사표를 내더라고요, 직장에. 그런데 저는 이제 지금까지 그래도 이제 문화생활을 지금까지 했잖아요. 그래서 공무원 생활 한 30년? 30년 동안 그래도 문화생활을 한 것이 가장 뿌듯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맞벌이를 해가지고 이제 지금까지 온 거죠. 지금은 그래도 남편하고 연금 타서 그래도 생활이 윤택합니다. 그래도 남편 퇴직금, 저 퇴직금 해서 어려움 없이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낙이요? 낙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지금도 이제 봉사직이지만 지금도 현재 다른 사람들은 퇴직하면 집에서 놀고 있지만 저는 그래도 지금 현직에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래도 지금 나이 70 다 돼가면서까지 일할 수 있다는 것을 <clears throat> 가장 보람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clears throat> 뭐 가장 여생이야 행복하게 행복한 삶을 그래도 즐겁게 여행하면서 이렇게 사는 게 가장 보람되게 산다고 생각합니다.